미국 법무부가 엡스타인 성추문에 휩싸여 왕자 칭호를 박탈당한 앤드류 전 왕자의 추가 사진을 공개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공개된 문건 중엔 빌 게이츠가 성병에 걸리자 엡스타인에게 항생제를 구해달라며 은폐를 시도했다는 문건도 있었습니다. 길기범 기자입니다.
흰 티셔츠를 입은 한 여성이 바닥에 누워 있고, 그 옆엔 무릎을 꿇고 앉아 이 여성의 옆구리에 손을 갖다 댄 남성도 보입니다. 또 다른 사진에서는 남성의 얼굴이 그대로 찍혔는데 바로 앤드류 전 영국 왕자입니다. 앤드류 전 왕자는 이미 엡스타인 성추문 의혹으로 왕자 칭호를 박탈당했는데 이를 방증하듯 사진이 공개된 겁니다. 미국 법무부가 추가로 공개한 약 300만 페이지 분량의 엡스타인 관련 문건에는 앤드류 전 왕자의 사진이 포함됐습니다.
Today we are producing more than 3 million pages, including more than 2,000 videos and 180,000 images.
이 밖에도 앤드류 전 왕자가 이미 아동 매춘 알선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은 엡스타인을 영국 버킹엄궁에 초청한 정황 등도 발견됐습니다. 공개된 문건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 관련 문건도 있습니다. 빌 게이츠가 혼외 관계 이후 성병에 걸리자 엡스타인에게 항생제를 구해달라고 요청하며 은폐를 시도했다는 내용 등이 담긴 걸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대해 빌 게이츠 측은 터무니없고 완전히 사실무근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. 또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나 테슬라 최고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엡스타인과 이메일을 교환한 정황도 추가로 드러나면서 추가 문건 후폭풍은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. MBN 뉴스 길기범입니다.